청문회 때 사실은 그게 단순한 거예요.
네.
그게 노무현 의원이 굉장히 유연했던 거지. 왜냐하면 음. 그 일해재단에 돈을 갖다 바쳤잖아. 재벌 총수들이 전에 뭐 뭐 K재단, 뭐 K스포츠재단, 미르재단에 돈 갖다 바치듯이
네네네네. 네.
음, 음.
일해재단 하는데 돈을 갖다 바치고 그 전에도 정치자금을 갖다 바치고 그랬단 말이에요.
음.
그게 이제 오공비리 청문회에 재벌 총수들이 불려 나왔어요. 정주영 회장이 나오는 날이었는데, 근데 정주영 회장이 나오, 나오자마자 의원들이 막 그러니까 돈 줬다 이렇게 해버린 거야.
아, 그 재밌었어.
음.
왜 줬나 했더니 안 주면 재미없을 것 같아서 줬다. 그러니까 그 오공비리 청문회의 핵심은 음. 권력형 부정축재다.
어.
음.
이게. 그래서 권력으로에서 온 압력 때문에 에, 기업인들이 어쩔 수 없이 돈을 갖다 바친 거다. 음.
음.
이거를 증명하는 게 그 과제였어요. 근데 시작하자마자 어,
네네네.
네.
맞아 맞아. 그래 그래서 돈 이렇게 해보니 내가 어?
<laughs>
재미없을 것 같아서 돈을 줬지. 뭐 이렇게 한 거야.
야, 아직 정주영.
이제 여러 가지 하지 마시고.
어.
네네. 네.
그러니까 의원들이 뭘 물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아.
왜냐면 그날 하루 종일 해서 얻을 답을 다 들어버린 거니까.
아.
예.
그때 음. 이제 노무현 의원이 이렇게 기록을 보면 그렇게 하시더라. 어? 저 답이 나와버렸네? 그럼 뭐 하지?
음.
그래서 생각한 게 아니 지금 그렇게 얘기하는 거는 그 권력이 끝났으니까 이제 새로 시류에 영합해서 그 말을 하는 거 아니냐.
음.
그러면 그 돈 갖다 바칠 때는 그런 생각을 못 했냐.
음.
어.
그렇게 왔다 갔다 하면 애들이 뭘 배우겠냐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런데 생각해보니 그때는 용기가 없었습니다.
어.
이렇게 된 거예요.
와.
그러니까 왕 회장이 나와서 뭐 그때는 용기가 없어서 그 말을 못했고 뭐 이렇게 나오니까 시민들 마음속에 있던 의문이 그거였거든.
어.
음.
아.
자, 그 권력 있을 땐 돈 갖다 바치고 그 권력 끝나고 나니까 이제 이런 새로운 시대 조류에 또 편승해서 돈 줬다고 얘기하고 그 뭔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찜찜했던 거예요, 시민들이.
음.
그럴 때 무엇이 찜찜할까를 캐치해서 그걸 딱 물어본 거예요.
아.
특별한 게 아니었어요. 근데 그걸로 폭발한 거지.
아.
지금부터 본의원의 본격적인 질문을 하고자 합니다. 본의원도 그 기업인, 특히 크게 성공하신 기업인의 능력과 정열이나 경륜에 대해서 그 항상 존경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걸핏하면은 사우나나 하고 골프라 치는 사람으로 이렇게 비난받지만, 그러나 실제에 있어서 경영자는 어느 노동자 못지않게 또는 그 이상 열심히 일하는 분도 많다는 것도 역시 인정합니다. 그리고 특히 증인과 같은 분은 한마디 한마디 하시는 말씀이나 하시는 행동이라고 표현할까요? 그런 것이 국민의 사표가 되었으면 한다는 희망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증인이 지금까지 하신 처신과 어, 처신이 당연시되고 오늘 이 자리에서 증인의 증언이 영웅시되는 사태에 대해서는 본의원이 혹시 그런 경우가 있다면은 그것은 매우 불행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정치적 관점을 가지고 증인에게 몇 가지 묻고자 합니다. 아까 증인께서 말씀하실 때 시류에 순응한다 하면 힘 있는 사람이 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따라간다는 뜻이라고 말씀하셨죠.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면 됩니까? 그러면은 경우에 따라서는 내가 지금 있는 자리에서 현상을 유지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좀 더 성장하기 위해서 어쩌면은 그와 같은 힘 있는 사람에게 적극적으로 접근하기도 해야 한다는 것도 포함하는 뜻을 가지고 있겠죠.
나는 힘 있는 사람, 이를테면 대통령이 기업을 도와줄 수,
저는 대통령이라고 말씀드리지 않고요.
이를테면은, 이를테면은 나라에 힘 있는 사람이, 힘이 있다고 하는 사람이 힘으로 도와준다 하는 것은 비합리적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힘 있는 사람이라고. 그러면 시류에 순응한다는 것은 마지못해 따라가는 것만,
그건 뭔 거냐? 우리, 우리가, 우리가 얘기하는 거는 힘 있는 사람들한테 잘못 보이면은 자기네가 괴로운 일을 안 당하려고 한다 이런 뜻이지, 무슨 순응해서, 어, 네, 뭐 이익을 본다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예, 괴로운 일을 당하지 않는 것이지 적극적으로 뭐 접근할 까지 그것까지 옳지는 않다.
네, 네.
예. 혹시 그 순응이 부정한 것이라 할지라도 따라가야 한다는 뜻도 포함합니까?
자기 돈 내는 것은 자기 능력에 맞게 내는 것은 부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그, 난 저는 돈을 가지고 얘기하지 않고
여기서 얘기한 따라간다는 것은 돈의 일해재단 자금에 대해서는 한정된 얘기지 모든 행동을 따라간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런 뜻은 아닙니까?
네.
그럼 그, 아, 좋습니다. 그렇다면은 그 부분은 그렇게 알아듣겠습니다. 그러나 본의원이 잘못 봤는지 모르지만 지금까지 일해재단이 사실상 어느 특정 개인의 사유물이거나 또는 막후 권부라는 그런 것이 공공연하게 유언, 그 유언비어로 돌아다니다가 공공연하게 거론될 때까지 증인은 묵묵히 추종해 오시다가 지금 와서 이제 그 권력이 서서히 퇴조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면서 증인의 일해재단에 대한 독자적인 견해, 입장이 나오기 시작하고 그 권력을 거스리는 말씀을 하시게 될 때 이것은 단지 증인 말씀대로 시류에 순응한다는 것이 돈말에 국한되는 것은 아니라고도 보여집니다. 이것은 지금 이와 같이 태도가 변화되는 것은 일해재단에 대한 입장이 변화되는 것은 시류에 순응하는 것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이렇게 한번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일해재단이 계속됐다고 할 적에는 우리가 무관심으로 다 떠나가고 그 사람들도 필요 없다고 우리를 떨고 버렸고 우리도 떠나갔기 때문에 더 이상 좋지 않은 대로 끌려갈 염려는 다 없이 됐습니다. 그건 없이 됐고 시국이 이렇게 되지는 않되든지 간에 그 사람들 다 떨궈내고 어전 돈은 이만큼 많으니까 너희는 필요 없다고 그러고 다 떨어냈고 그 때문에 더 따라갈 것도 없고 이렇습니다. 물론
본 의원이 그 질문하는 요지는요.
네.
왜 돈 문제가 아니라면 진작부터 시류에 순응한다는 것이 단지 돈 문제에 국한된 것이라면 진작부터 육이구 선언이 있기 이전부터 왜 증인은 바른 말씀을 하시지 않았는가 하는 점에 관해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대단히 송구스럽지만 기자들한테 발표한 거예요. 우리는 그런 용기를 가지고, 가지고 있지 못한 것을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그와 같 그 시류에 순응한다는 뜻이 혹시 본 의원이 오해했듯이, 오해라고 해두겠습니다.
네.
오해했듯이 힘이 있을 땐 붙고 힘이 없을 땐 떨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 경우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 엄청난 가치관의 오도를 가져오고 지금까지 정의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면서 싸워왔던 많은 양심적인 사람들에게 엄청난 분노를 자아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서 증인의 입장이 결코 그렇지 그런지 안 그런지를 확인해보고자 해서
저는 제 견해대로 따로 가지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렇다면은 증인이 지금까지 청와대 여러 가지 형태로 기부한 성금은 증인과 증인을 포함한 일반적 재벌의 경제적 정치적 이익과 관계없이 냈고 실제로 아무런 작용도 하지 않았다고 확신하십니까?
네. 현재까지는 무슨 큰 나쁜 작용, 지금 의혹만 잔뜩 사있지 그것이 결정적인 어떤 나쁜 작용을 했다.
좋습니다.
현재까지는 그렇게 안 돼 있습니다.
소위 정경유착이 됐냐 안 됐냐, 정경유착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역할을 그 돈이 했는가 아니했는가 여쭤보는 겁니다.
나는 일해제, 네. 그래서 전, 그건 전부 사람마다 다른데 정경유착이 됐는지 안 됐는지 나는 모르겠고, 나는 일해재단의 현재 큰 업자가 십오억씩을 냈다거나 또는 적은 게 얼마를 냈다거나 아주 군소업자가 이억 삼억을 낸 게 그것이 정경유착에 될 만한 재산적 가치는 없다 이렇게 봅니다.
증인이 보시기엔 좋습니다. 예, 증인은 모르겠다고 말씀하셨으니까요.
개별적 하나하나 볼 적에 많고 보니까 큰 돈이 든 건 사실이지만
말하자면 전체 전경련 회원 그룹 전체를 포함하는 재벌과 대기업들의 정치적 경제적 이해와 이 돈이 전혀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인가를 묻습니다.
정경유착이라는 것은 어떤 그 부정,
막 그럼 그 말하자면 그 경제적 이해와 이 돈이 전혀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이었습니까?
예.
실제로는 좀 영향을 미치기도 했습니까?
그 돈이 현재까지는 미쳤다 하는 것이 없고 앞으로 어떻게 발전해서 어떻게 할란지 하는 것은 그건 모르지만은 저희는 나는 내가 하나 좋지 않게 생각하는 것은 설립 당시 기본 정신이 변질된 것을 못마땅하게 생각한 거지 현재 그 결과가 어떻게 됐다 하는 것은 아직 미지수다 이렇게 봅니다.
현재까지 미친 바 없다 이런 말씀입니까? 본, 본 의원이 물어보는 것은 일해재단의 기금만이 아니고 이와 유사한 여러 가지 자금을 함께 포함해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좋습니다. 증인이 지금까지 정...
그것은 잘못이 있다면 쓰는 사람의 잘못이 있지 낸 사람의 잘못이 있다고 우리는 생각 안 합니다.
좋습니다. 예. 본 의원이 물은 것은 잘했느냐 잘못했느냐를 물은 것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결과적으로 그와 같은 영향을 미쳤느냐 미치지 않았냐를 물었습니다. 간단하게 답변 야, 잘 마, 모른다고 말씀하셨죠?
그, 그 결과는 뭐 검토해 본 일이 없어서 모르겠습니다.
안 미친 걸로, 예, 안 미, 잘 모르겠다.
네.
지금까지 증인이 증언을 하실 때 원자력에 관한 것이거나 또는 기타 모든 사회 현상에 관한 질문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자신 없이 답변하신 일이 없습니다.
네.
지극히 명백한 증인이 직접 경험한 사실을 놓고 모르겠다고 답변하시는 취지를 본의원은 심히 의아스럽게 생각을 하면서 다음 질문을 하겠습니다. 다만 새마을 자금이라 할지라도 그 사용 내역을 가만 들여다보면은 특정 정치 지도자의 추종자에 대한 포상금 비슷한 이런 것, 그 다음에 전전 대통령과 그 가족들의 위세를 높이기 위해서 거치려고 하는 행사 비용, 이 낭비적인 비용, 그다음 부정축재로 또 돈 빼돌리는 수단, 이렇게 악용되고 있었다는 사실은 증인도 알고 있었습니까?
근래 신문을 보고 알았습니다. 다 잘, 좋은데 잘 써서.
그럼 증인도 기분이 매우 안 좋으셨겠죠?
네, 안 좋았습니다.
아까 증인은 본의원이 그 돈과 정치 권력 사이에 아무 관계가 없는 것이었다고 말씀하셨는데요. 몇 가지 실례를 들어서 반론을 제기해보고자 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이십구일 이전에는 증인 그룹에는 노동조합이 없었죠.
네, 없었습니다.
칠월 오일에 현대엔진에서 최초로 노동조합이 설립됐죠.
네.
그리고 그해 같은 달 미포조선소에서 노동조합이 또다시 설립되려 했죠.
네, 설립됐습니다.
이때 미포조선소 관리자들이 이 노조 설립 신고 서류를 탈취했죠.
모르겠습니다. 내,
신고 서류 접수를 방해한 것은 맞습니까?
나는 후선에 있으니까
뒤에, 예, 뒤에 신문에 난 건 보셨습니까? 비서로부터 그와 같은 보고를 받지 않으셨습니까?
내가 실무를 지금 안 하기 때문에 전혀 보고를 받는 일이 없습니다.
아, 그 당시 증인은 명예회장이었습니다.
네.
현대정공 분규 사건이 일어났을 때 노동자들에게 몇 가지의 서류를 탈취당했다는 얘기를 들은 일이 있습니까?
모르겠습니다. 난 들은 일이
그 서류에 보면은 현대정공의 실무자 조사장이라는 사람이 증인에게 명예회장에게 연락요 라는 메모가 있는데, 그 당시는 증인과 혹시 그런 금년 팔십팔 년 유월까지도 그 메모에 의하면은 상호 교신을 하고 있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그런 일 없습니까?
없습니다.
저는 이 나라에서 가장 경륜이 탁월한 대기업의 지도자가 이 국회에서 증언을 함에 있어서 입장이 곤란하면은 되도록이면은 기억이 잘 안 나는 그와 같은 인격의 소유자가 아니기를 바라면서 계속 질문하겠습니다.
네, 질문하세요. 내가 기억하는 건 다 사실대로 대답해 올릴 테니까요.
천구백팔십칠 년 구월 이십, 구월 십이일 날 현대엔진 노조 사무실 앞에서 현대중공업의 노조 총무부장이 거리로 도망을 와 있다가 현대중공업의 그 관리자들이 이 사람을 강제로 봉고차에 태워서 끌고 나가려고 한 일이 있었는데, 그때 현대엔진의 노동자 이상남이가 그 봉고 트럭 앞을 가로막고 있다가 그 트럭에 깔려서 중상을 입고 지금까지 아직 그, 어, 좌골신경마비와 요추 통증과 두통과 불면에 시달리고 있는 사실을 아십니까?
모릅니다.
아, 이 큰일 났습니다. 증인의 거느리고 있는
내가, 내가 만약에 일선에 서 있다는 거 다 알 겁니다. 그리고 그런 사태도 없게 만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나도 정말 이 노사 문제가 일어나서 네,
지금, 지금 일선에 서 계시지 않으시면서도 손주항 의원께서 질문하셨을 때 현대건설의 노임이 문제가 됐을 때 노동부 장관의 법률적 견해에 배치되는 자신 있는 견해를 증인은 이 자리에서 당당하게 피력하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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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퇴진하신 분이 그것은 왜 아시고 이것은 왜 모르십니까? 이것은 이미 팔십칠 년도 일입니다. 전 대한민국이 들끓고 있던,
자, 현대건설은 내가 창립해서 키워보기 때문에 지금 후퇴에 있지만은 현대건설이 어려운 일이 있으면 내한테 보고를 합니다.
예, 다시 여쭙겠습니다.
현대건설 이외의 거는 내가 아무 보고를 안 받습니다.
다시 여쭙겠습니다.
네.
이 사건은 전국이 전국의 시선을 모으고 있던 천구백팔십칠 년 칠월 팔월 노동자 대투쟁의 끝, 그것도 한국에서 가장 큰 노사분규가 일어났던 울산 현대그룹에서 있었던 바로 그 사건인데, 아무리 퇴진하셨다 하더라도 가끔 잡지를 보면은 증인께서는 자제분들과 자주 기업의 운영에 관해서 대화를 나누시는 모습도 사진에도 나오시고 하는데, 출근길에서도 대화를 나누시는데 이 엄청난 사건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지 않으셨습니까?
그 큰 사건을 보고 있습니다. 나는 거기에 칠만 명 거친 노동자들이 모여 있기 때문에 그만한 일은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살고 있습니다.
예, 존경합니다. 그 정도의 그 큰 통에 존경합니다. 어떻든 이 사건은 노동자들의 말에 의하면은 버스에 깔린 이후 오 미터가량 질질 끌려가고 완전히 사람이 걸레처럼 되었다가 겨우 이제 치료를 받았는데, 이걸 검사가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이라 해가지고 사람을 앞대놓고 차로 밀어버린 사건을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이라는 아주 경미한 과실범으로 처리해서 지금 이 사람은 아직 억울한 마음을 안고 치료비도 안 나와서 현대에서 치료비도 안 대준다고 하는데 요 근래 대주는가 모르겠습니다. 안 대줘서 큰 사건도 크고 사람이 통이 큰 것도 좋지만은 한 인간이 이와 같은 비참한 지경에 빠져 있을 땐 설사 자다소 잘못이 있다 할지라도 그거 좀 도와주는 것이 대인다운 풍모라고 생각하는 본 의원이 묻는 것은 왜 지금 의원이 묻는 것은 회사의 신뢰를 떨어뜨릴 수 있는 문제만 묻는 것이 아니고 당연히 형사적 처벌이나 형사적 입건이 돼야 될 사건들이 되지 않고 있는 사실들만 묻습니다. 말하자면 증인이 거느린 기업이 이 국가 행정부에 대해서 얼마만큼 상당히 큰 힘을 가지고 있는가를 짚어보기 위해서 몇 가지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현대정공 사건이 있었을 때 호텔에서 탈취된 서류에 의하면은 뭐 안기부를 연결하고 구사대 계획을 세우는데, 구사대는 전모라는 폭력전과 삼 범, 사기전과 일 범을 고용하고 허모 등 십이 명을 포섭한다는 이와 같은 범죄단체를 조직하는 내용이 있었는데, 이 서류를 노동자들이 뺏었다고 해서 뺏은 노동자들은 구속됐고 뺏지 않은 노동자들은 아, 이와 같은 그 서류를 만든 사람은 조사조차 받은 일이 없습니다. 다음.
저는, 저는 법치국가니까요. 그 노동부도 전부 공무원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처리를 했다고 나는 믿질 않습니다.
좋습니다. 법, 그 법치국가의 법이,
믿어지질 않습니다.
법치국가의 법의 적용에 이와 같은 제반 성금과 또는 정경유착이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 하는 것을 본 의원은 묻습니다.
네.
아니, 제, 죄송합니다.
성금도 우리는 법의 테두리 한계에 한계에 맞춰서 성금을 냈지 법을 벗어나고 위법을 하면서 낸 일은 없습니다.
다시 예, 예. 목소리를 낮추어서 다시 공손하게 제가 다시 여쭙겠습니다.
네.
조금 흥분해 죄송합니다. 어떤 노동자가 법원에다가 어, 노조위원장 후보자 등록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냈습니다. 냈는데 이와 같은 가처분은 본 의원이 알기로는 임시의 지위를 정하는 것이거나 또는 단행의 가처분이기 때문에 쭉 시, 그 심신을 거쳐서 쌍방을 불러서 서로 입증을 하게 하고 이렇게 하는데 전혀 어찌된 판인지 토요일에 접수된 신청서가 단 하루의 시, 시간도 넘기지 않고 월요일 아침에 이 결정서가 나와버렸습니다. 신문 절차 없이. 본 의원이 십 년간 변호사를 했습니다만 또 다른 변호사들한테 많이 물어봤습니다만 이와 같은 사건이 그와 같이 심신 없이 결정 나오는 예를 본 일이 없다고들 다들 혀를 두릅니다. 이와 같은 사건이 발생한 데 대해서 혹시 하고 본 의원이 의혹을 가지는 것이 매우 무리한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근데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행정부도 법의 질서에 의해서 할 텐데 지금 노 의원님 생각대로 그런 처리가 있을 거냐, 내 자신이 그건 의아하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네.
지난번 서정희 씨의 납치 사건은 아시겠죠?
네.
예?
압니다.
이 사건이 처음 시작될, 처음 수사가 시작될 때 경찰 쪽에서 자꾸만 자작극인 양 그런 방향으로 몰아갔다는 사실도 신문에 보도된 일이 있는데 그 한참 뒤에 실제로 자작극이라고 여러 번 신문에 나왔습니다. 서정희 씨가 완전히 코너로 몰렸습니다. 몰렸다가 뒤에 그냥 어떻게 뒤집어졌는데 이것이 하여튼 그런 신문 보도는 보셨죠?
네, 그 서대리 사건은 우리 현대건설이 미안하기 때문에 국민의 사과도 냈고 거기에 그 지나친 사람들은 전부 현대건설이 해고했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나는 나는 그 기업 본 의원은
그리고 그거는 노 의원님 지금 말씀하기 때문에 다시 여기 계신 모든 분들한테 우리 서대리 사건은 그 현대건설이 대단히 잘못됐다고 사과드립니다.
아닙니다. 신문, 신문 사항에 한해서 답변을 해 주십시오.
네.
예. 본 의원이 묻는 취지는 이것을 어떻게 처리했느냐라고 묻는 것이 아니고 이 당시 경찰이 이렇게 처리했냐를 묻습니다.
네.
나는 공권력의, 공권력이 이런 사건을 어떻게 처리해왔는가 하는 것들을 증인이 어떻게 알고 계시는가 이런 것을 묻는 겁니다. 공권력의 문제를 묻는 것이지 증인이 저 처리를 잘했다, 현대건설에서 처리를 잘했다, 안 했다 이걸 지금 묻고 있지 않습니다. 모든 기업은 그런 경우에 당하면 되도록이면 축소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공권력에 부닥쳐서 항상 실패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성공하더라 이런 얘기. 예. 그거, 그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묻는 것이니까 증인의 입장을 말씀하셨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다음에 자 이제 몇 가지 이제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전경련은 법률이나 금융정책이나 조세정책 또는 토지정책 등에 있어서 상당한 영향력 행사를 위해서 정부나 의회나 정당을 상대로 교섭을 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까?
아직까지는 우리나라 의회 정치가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주로 정부를 상대로 했습니다.
예, 정부를 주로 상대했습니까?
네.
그거야 그렇죠. 칼자루를 정부가 오로지 쥐고 있고 의회 이거야 뭐 바위저고리였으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뭐 여지껏 그랬습니다.
예.
네.
이 말은 이와 같은 교섭을 정부를 상대로 하는데 그 정부의 모든 권한이 대통령한테 집중돼 있었단 말이죠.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이 돈을 대통령한테 참 갖다 바쳤으니까 대통령도 사람이 양심이 좀 있으면 남의 돈을 그렇게 묻고 부탁한 게 안 들어줄 수 있습니까? 천구백팔십이 년 칠, 팔월인가 언제 금리가 한번 내린 일이 있죠. 이 당시 텔레비전을 본 사람이 얘기를 하는데 재무부 장관이 그 금리 내리기 한두 달 전에 나와가지고 금리 인하 절대 없다 하고 발표했는데 그 이후에 또 증인이 한번 텔레비전에 나와가지고 금리 인하하지 않으면 한국 경제가 죽는다 하고 한번 말씀하시고 나서 조금 있으니까 금리가 착 내려버리더라고 하는데 증인이 사실 그 정도 정, 그저
그렇게 해줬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지 못해서 참 미안합니다. 네.
적어도 증인이 생각하기로는 한국의 재벌기업이나 대기업이 성장하면은 노동자, 농민, 중산층 모두 이익이 된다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러나 또 경우에 따라서는 전경련이 추구, 재벌기업이 자기 좋으려고 여러 가지 입법을 추구한다든지 금융정책을 결정하는 데 영향을 미친다든지 이 모든 것들이 경우에 따라서 중소기업과 중산층과 농민이나 노동자들의 이익과 배치되는 부분이 상당히 있죠. 이익이 배치되지 않는다면 뜻이 서로 이, 이, 경우는
상반되는 상, 그 사회라는 건 항상 상반되는 게 많이 있습니다.
있는가 없는가를 묻습니다.
네.
그 사회 예.
상반되는 게 있을 때도 있고 그 한 문제가 서로가 이익되는 때가 있고 이렇게 된다고 난 봅니다.
일치돼. 예, 이익되는 때도 있고 상반되는 때도 있다.
네.
이제 정부 고관을 만나거나 또는 대통령을 만나거나 또는 국회의원을 만나거나 정당에 가서 정당의 지도자를 만나게 될 때 돈을 듬뿍듬뿍 들고 가끔 한 번씩 주시는 분들의 말과 돈 한 푼 주도 못하고 빈몸으로 올라가지고 맨입에 정당에 와가지고 밥 그정 내놓으라고 악악 쓰면서 하는 사람하고 사이에 누가 더 유리하고 누가 더 불리하겠는가? 증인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지금 노의원님들 지금 여러분들이 그런 그 옛날에 그랬던 걸 고치기 위해서 오늘 이 모든 정의를 찾아내기 위해서 이렇게 애쓰고 계시지 않습니까? 앞으로는 기업이 관청을 찾아다닐 게 아니라 각 정당의 정책위원장을 찾아, 찾아가는 시대가 되도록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같이 힘줬으면 좋겠습니다.
본 의원은 좀 다르게 생각합니다.
네. 네.
기업도 찾아올 수 있겠지만 돈은 제발 정치자금은 국가에다가 내면은 국가에서 합리적인 기준으로 분배하지 돈 들고 다니면서 이 정당 저 정당에 가가지고 뒷주머니로 넣어주는 일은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재벌들 돈 안 받아도 얼마든지 이 나라 정치는 바로 돼가고 안 받아야 바로 돼간다고 보는 것이 본, 아, 본인의 소신입니다. 신문을 안 하고 소신을 얘기해서 미안합니다. 그건 없었던 걸로 하고 이어서 묻겠습니다.
네.
근데 돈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정치인들한테 영향을 미친다고 가정할 경우 정의는 지금까지 이 성금 주은 게 아무 관계 없었다고 말씀하시니까 막 그런 거 잘 모른다고 말씀하시니까 모르겠고 하기야 어떤 정책 결정을 하시는 분이 도장 찍을 때 그 돈이 머리 위에 떠올랐는지 안 떠올랐는지는 증인도 알 수는 없겠죠. 그러나 막 그렇 어떻든 간에 여튼 간에 이 권력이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을 때일수록 이 돈 주고 정치하기가 참 편하단 말입니다. 정부에만 갖다 줘버리면 국회에는 입 딱 다물고 있으니까 여기저기 가서 말할 필요도 없고, 예? 그러니까 그러고 노동자들이 까불면은 전부 잡아넣어버리고 노동법 마음대로 고쳐버리고 이런 방식으로 하면은 훨씬 더 해먹기 편하단 말입니다. 뭐 표현이
그럼 그 사회가 되지도 않고요. 경제도 발전이 안 되고 저희는 어쨌든 오공화국은 어제는 끝나고 육공화국이 여러분들 힘에 의해서 잘 되면 우리도 고통스러운 시대는 다 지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 왜 본 의원이 질문을 하고 있는데 증인 좋습니다. 다소 본 의원이 그 연세 많은 분을 보고 불손하게 했는가는 모르겠, 보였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본 의원으로서는 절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본 의원이 질문을 계속하고 있는데 증인이 가로채시는 것은 그건 어쩌면 증인으로서 예의를 다하지 않았다고 보아집니다.
네.
그래서 다시 질문을 새로 하겠습니다.
미안합니다.
본 의원이 증인에게 맞대해서 대등한 관계에서 질문을 할 수 있는 기회는 흔하지 않습니다. 사회적 영향력에 있어서 본 의원은 증인의 백분의 일도 따라가지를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비애를 느끼면서 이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노동자들의 피눈물을 옆에서 지켜보면서 함께 가슴이 녹아내리는 느낌을 받으면서 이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본 의원이 보기에는 만일에 돈이 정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면 그 권력이 독재 권력으로서 다른 반발하는 세력, 반대 입장에 있는 세력을 잘 짓밟을 수 있을수록 유리한 것이겠죠. 예, 결론 내겠습니다. 하, 이게 제 기가 그 본 의원도 규칙을 지키는 그 규칙을 따라야 한다고 생각 때문에 그 부담감 때문에 기가 죽어가지고 다음 말 실마리를 잊어버렸습니다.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대개 본 의원의 말뜻은 뭐 그 전달이 되리라고 봅니다. 재벌, 재벌 기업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고 그들이 돈으로 권력을 매수하면은 그 권력이 자기들의 권력 조직을 유지하고 정치 공작을 하고 부정선거를 하는 자금으로 쓰여져서 그 권력을 더욱더 영속화시켜주고 거기에서 또다시 이익을 받고 또다시 돈을 주고 이런 더러운 관계가 형성되는 것이 독재 권력과 재벌의 관계라고 본의원은 믿습니다. 이제 본의원은 증인이 그렇다고 단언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혹시 시청자들이 증인을 그렇게 볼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해서 매우 미안하게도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어떻든 총체적으로 보아서 이 새마음이니, 새마음이니 헌마음이니 하는 그 이 뭐 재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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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수천억씩 막 긁어 모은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리고 오공화국 비리조사 특위라는 것이 만들어져서 이것도 부정입네 저것도 부정입네 돈 부정 얘기를 막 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만일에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기업하시는 분들도 이제 시대가 바뀌어가니까 좀 다른 관점에서 세상을 한번 봐주셨으면 한다는 것이고, 국민에게 본의원은 이 일해재단과 이 일해재단 또는 일해재단과 유사한 성금의 성격이 정치적으로 역사적으로 이러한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다고 주장하고, 아울러서 그것이 우리 많은 돈을 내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의 정치적 경제적 이해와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정치적으로 밝히기 위해서 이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네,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저 노 의원님 말씀을 우리 경제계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 제가 얘기를 한번 하겠습니다.
길어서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바이든이 바이든으로 들리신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돌발티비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